진짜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될 미덕이나 인내하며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랑 그 자체가 그리스도인이에요. 사랑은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가장 소중한 그것이에요. 사랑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사랑 때문에 선택되었고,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사랑으로 날마다 지금도 나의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이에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고 그러면은 지금부터 죽지 않고 영원토록 오래오래 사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핵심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은 산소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산소가 없으면은 우리는 다 죽습니다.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생명 이전에 사랑이에요. 구원 자체는 사랑이 영원히 계속된다는 것이에요. 그것도 변할 수 있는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 절대로 변할 수 없는 자신을 바쳐 산 주님의 영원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빛의 자녀에서 어둠의 자녀로 변하는 것은 어떤 큰 잘못을 범하거나 게을르거나 큰 죄를 지었을 때보다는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없을 때예요. 어둠은 언제나 혼자입니다. 자신밖에 모릅니다. 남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은 곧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주님께서 교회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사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통해 사랑 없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예요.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셔야 돼요. 교회는 많은 사람들보다, 많은 예배의 숫자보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보다 사랑이 있는 성도, 사랑 가운데 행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그런 성도들이 있는 교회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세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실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많은 성도들이 이 구원을 물어보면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내 안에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주님을 정말로 깊이 깊이 사랑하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구원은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담배 안 피우고 술 안 마시고 전도 많이 하고 기도 봉사 많이 하는 것이 구원의 증거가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하는 것이에요. 진짜 구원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녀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심어주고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에요. 지금 내 안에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을 형제에게 나누고 있으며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이지만 교회에서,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사랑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았는지 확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성경의 법이나 교회 법에 그렇게 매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니라. 교회 법 중에서 최고의 법은 사랑이에요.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전부예요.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은 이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산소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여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숨쉬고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서 교회, 가정, 삶의 모든 현장에서 매 순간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